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노입니다. 제가 오늘 새로운 아이를 입양했습니다. 인사해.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이름은 제가 별이라고 지었어요. 야, 뭐해? 별아. 오늘은 그래서 짧게 인사를 마칠 거예요. 별아, 뭐해? 아야. 아파. 아파. 아파, 별아. 별아. 구독, 좋아요와 구독해주세요. 해봐. 그만 물어뜯고. 야. 야, 그만 물어뜯어. 야. 저기요. 저기요. 별 아저씨. 얘 암컷이에요. 너 거기 들어가면 맨날 똥 싸잖아. 아야. 아이고, 돌아달라고 지금. 어. 안 돼. 거기 들어가지 마. 거기 지지야, 지지. 거기 지지라고. 안 돼. 안 돼. 아이, 귀여운 놈. 그래서 제가 고양이를 별로 안 키워봤거든요. 그래서 고양이에 대한 광자나 그런 걸 댓글에 많이 많이 써줬으면 좋겠네요. 그만 물어. 응? 그만 물어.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별아, 너 그거 아니? 아파. 아프다고요. 야, 아프다고. 아파. 아파. 맛있냐? 아이, 여러분, 아무래도 오늘은 이렇게 그래서 짧게 영상을 마치려고 해요. 고양이에 대해 뭘 아시는 거나, 얘가 애기 고양이라서 아시는 거나 그런 거 있으면 댓글에 많이 많이 적어주시고요. 자, 좋아요, 구독하기 끄끄 눌러주세요. 별이도 파이팅. 별아, 안녕 해봐. 시청자분들한테. 안녕.